여러분, 사과는 그냥 먹어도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죠? 하지만 그냥 먹는 것보다 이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사과의 효능이 2배 아니 3배까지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과는 조합이 정말 중요한 과일입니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노화 방지부터 장 건강, 심장 건강, 면역력까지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사과와 찰떡궁합인 음식 7가지를 순위별로 소개해드릴게요. 단순히 조합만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연구 결과, 과학적 근거, 실제 사례까지 전부 담았습니다. 아침에 사과 하나 드시죠? 이번 영상 보신 후엔 사과 하나에 뭘 더 곁들일지 달라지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7위. 삶은 달걀. 아침에 사과 하나, 삶은 계란 하나. 간단하지만 건강한 식단으로 유명하죠. 사과에는 단백질이 거의 없지만 삶은 달걀에는 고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둘을 같이 먹으면 혈당 안정, 근육 유지, 포만감 지속이라는 삼박자가 맞아요. 헬스 하시는 분들 주목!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운동 전후 간식용으로 정말 좋은 조합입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사과와 달걀을 아침에 함께 먹으면 운동 후 근육 회복이 더 빠르고 포만감이 3시간 이상 유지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미국 영양학회에 따르면 사과와 달걀 조합은 간헐적 단식 중 아침 식사로 가장 이상적이라고 분석됐습니다. 특히 단백질 보충이 필요한 다이어터나 시니어분들께 강추해요. 단, 노른자까지 다 드시되 하루에 1개에서 2개가 적정량입니다. 6위. 바나나. 사과와 바나나는 흔하게 자주 먹을 수 있는 과일이죠. 그런데 이 둘이 함께 먹으면 단순히 배부른 조합이 아니라 건강에도 꽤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사과는 산성 과일이고 바나나는 알칼리성 과일이라서 이 둘이 함께 먹으면 위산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속 쓰림이나 위 자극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춰주고 사과의 식이섬유인 펙틴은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제거합니다.
둘을 같이 섭취하면 고혈압 예방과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또한 바나나는 천연 탄수화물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피로한 뇌와 근육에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사과는 과당과 비타민C로 정신 집중력을 도와줍니다. 특히 운동 전 또는 공부 전 간식으로 이상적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의 자료에 따르면 바나나와 사과를 함께 섭취했을 때 공복 혈당의 급격한 상승 없이 에너지 공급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아침 대용, 운동 전 간식으로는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없습니다. 간편하고 위 부담도 적고 포만감은 오래가니까요. 5위. 계피차. 단맛 나는 사과 당 걱정되신다고요? 그럴 땐 계피차를 곁들이세요. 사과와 계피는 향이 너무 잘 어울리는 조합이죠? 맛뿐만 아니라 건강면에서도 완벽한 짝꿍입니다. 계피에는 신나말데하이드라는 항염 물질이 들어있어서 사과 속 폴리페놀과 만나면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둘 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몸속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도 좋습니다. 영국 옥스퍼드대 연구팀은 계피 속 성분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사과 속 당분 흡수를 천천히 하도록 도와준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당뇨협회 저널에 따르면 식사 전 사과와 계피차를 함께 섭취하면 식후 혈당 상승을 25% 낮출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식후 당 떨어질 때 사과 드시죠? 계피차와 함께 드시면 훨씬 안정감 있어요. 단, 음료로 섭취할 땐 설탕을 넣지 말고 계피만 우리세요. 4위. 당근. 사과와 당근 주스 조합은 괜히 유명한 게 아닙니다. 사과의 비타민C, 케르세틴과 당근의 베타카로틴, 루테인은 눈 건강 보호에 탁월한 조합이에요. 일본 도쿄대 연구에 따르면 이 두 가지 조합은 백내장과 황반 변성의 진행률을 낮춰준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둘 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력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동시에 강화됩니다. 일본 후쿠오카 의대 연구팀에 따르면 사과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면 노화 방지, 피부 탄력 증가, 감기 예방 효과가 1.7배 증가한다고 해요. 믹서로 갈아 마셔도 좋고 샐러드에 함께 넣어도 좋아요.
3위. 견과류. 사과만 먹으면 허전할 때 견과류 한 줌 곁들이면 어떨까요? 간단하지만 진짜 좋은 조합입니다. 사과의 식이섬유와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미국 심장협회에 따르면 사과 속 폴리페놀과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 조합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하다고 밝혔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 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줌의 견과류를 사과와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30% 가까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특히 심장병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사과와 아몬드 5알만 드셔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게다가 식이섬유와 지방이 만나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최고예요. 단 하루 한 줌인 30g 이내 무염 견과류로 드세요. 2위. 블루베리. 사과와 블루베리는 뇌 건강, 시력 보호, 노화 방지에 탁월한 조합입니다. 사과는 혈관 정화, 블루베리는 뇌세포 보호. 이 둘이 만나면 뇌혈관 질환 예방과 인지력 향상이라는 강력한 콜라보 효과가 생깁니다. 미국 터프츠대 연구팀 실험에 따르면 사과와 블루베리를 동시에 섭취한 그룹이 단일 섭취 그룹보다 인지 기능 개선 효과가 더 높았다고 보고됐습니다. 하버드대의 한 연구에 따르면 사과와 블루베리를 함께 섭취한 그룹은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17% 상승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머리 무겁고 집중 안 될 때, 노화로 인한 뇌 건강 걱정되시는 분들 수험생 간식으로 사과와 블루베리 한 줌 강력 추천드려요. 그릭 요거트에 사과와 블루베리를 함께 넣으면 최고의 브레인푸드 완성. 1위. 요구르트. 여러분, 아침에 사과 깎아놓고 요구르트 한 컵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이 조합은 그야말로 장이 좋아하는 황금 조합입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요구르트 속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 그 자체죠.
둘을 함께 먹으면 장내 환경이 훨씬 건강하게 개선됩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사과 속 식이섬유인 펙틴과 요구르트의 유산균이 만나면 장내 유익균이 3배 이상 늘어난다고 밝혔어요. 미국 임상영양 저널에 따르면 사과와 요구르트 조합은 변비 개선율을 48% 이상 증가시킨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먹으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속도 편안하고 피부 트러블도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요. 장이 예민한 분들, 아침마다 화장실 가기 힘드신 분들께 강력 추천. 사과 하나에도 조합이 이렇게나 중요할 줄이야. 그냥 드셨던 사과 이제는 각 목적에 맞는 음식과 함께 드셔보세요. 영양소는 채워지고 건강 효과는 배로 올라갑니다. 오늘부터 무작정 사과 먹지 마시고 똑똑하게 궁합 맞춰 드셔보세요. 오늘 소개한 음식들 중에 혹시 평소에 드시던 조합이 있으셨나요? 또는 이 음식이랑도 잘 어울리던데요? 이런 의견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